현월TV 파수꾼 여러분, 음, 파수꾼의 주말 밤 현월TV 목사입니다. 마흔일곱 번째 파주밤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아, 여러분 이번 한 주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유월 첫 주를 우리가 이렇게 보내고 또 둘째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음, 이번 주 구원의 여정에서 여전히 주님의 뜻을 따라 힘껏 살아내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지요? 우리에게 주어진 토요일을 활용합시다. 지난 한 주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의 자세를 확립하고 생각하는 그런 날로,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칠일 토요일 파수꾼의 주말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변함없이 택한 백성들에게 지난 한 주간 함께해 주시고 유월 둘째 주일을 앞둔 주말 우리에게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한 여기까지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일 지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변함없이 주의 택하신 백성들과 함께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진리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세상의 혼탁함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파수꾼의 주말밤을 통해 미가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 또한 그리고 은혜로운 주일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변함없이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시고 시작과 끝을 주관하심으로 계시 의존한 신앙이 더욱더 견고하게 서게 도와주시고 이 험악한 시대에도 변치 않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으며 굳건하게 서서 주님께서 교회의 기초로 세우신 사도들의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신앙의 전통을 굳건하게 지켜나가는 진리의 파수꾼들 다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이와 같은 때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함을 생각합니다. 그 일을 위해 이 시간 연약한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풀어 해석하고 해설할 때 하나님, 듣는 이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을 좀 부르고 해야 되는데 아, 요즘 제가 제네바 시편가를 거의 지금 못 부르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좀 부르고 하는 일들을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아무래도 좀 어, 교회에서 이제 반주나 피아노 관련해가지고 제가 좀 마음적으로도 좀 그런 게 있고 어, 그래서 좀 제네바 시편가도 좀 평소에 계속해서 좀 훈련하고 연습하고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것들이 좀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다시 좀 그것들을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유월 둘째 주일을 또 한번 보내야 되겠습니다. 예, 미가서를 공부하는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미가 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공부했고, 오늘은 일 장 팔 절부터 어, 이제 마지막 절까지 십육 절까지를 제가 낭독하고 이 부분 해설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통곡하리라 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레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아갈지어다. 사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델셀이 애곡하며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주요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어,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어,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아멘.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은 선지자의 고통과 애곡에 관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가 선지자가 스스로 애통하면서 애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언급하는 내용이 바로 팔 절로 십육 절입니다. 또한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면서 마치 들개가 울부짖듯 슬픈 소리로 애곡하고 타조가 구슬프게 울듯 애통하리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모든 소망이 완전히 끊어지게 된다는 사실에 대한 언급입니다. 십 절로 십육 절을 통해 미가는 유다 재앙에 대한 도시 이름을 패러디합니다. 즉 유다의 세펠라 지역에 있는 열한 개 성읍들의 이름들로 언어 유희를 하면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위한 슬픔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미가는 때로는 민족의 수치와 슬픔을, 때로는 민족의 죄악의 정도를, 그리고 대적들의 비열한 행동을 탄식하며 표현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가 그렇게 애곡하고 애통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야곱의 자손들, 즉 북왕국 백성이 받은 깊은 상처를 고칠 방법이 없고 그 상처가 남왕국 유다까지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아, 이것은 그 고통스러운 일이 언약 백성들의 성문인 예루살렘에도 미치게 될 것에 대한 예언에 연관되어 있죠. 그러나 선지자는 그 사실을 가대 알리지 말고 울부짖지 말라고 요구합니다. 또한 베델레아브라에서 티끌을 뒤집어 쓰고 뒹굴게 되리라. 그리고 사빌 거민들에게는, 주민들에게는 벌거벗은 몸으로 수치를 당하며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리라고 했습니다. 또한 사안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져 성 밖으로 나오지도 못할 것이다. 나아가 벳에셀 주민들이 슬피 우는 소리를 들으면 거기에도 피난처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리라 언급하죠. 마롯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문 앞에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재앙이 임한 것을 목격하며 거기서 벗어나 몸부림치는 장면, 그리고 라기스 주민에게는 군마의 맛, 이 병거, 준마가 나오죠. 그리고 병거를 메어서 도망칠 준비를 하라고 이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죄를 가장 먼저 받아들여 시온 곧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범죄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유다 사람들에게 가드모레셋에 대하여는 예물을 주고 작별을 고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 말은 이제 그들과의 관계 단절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왕들은 악십의 집들을 믿고 있다가는 허물을 켤 것이요, 그들이 이스라엘 모든 왕을 속이게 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형성되는 모든 관계는 곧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모래 위에 쌓은 성이다. 그리고 마레사 주민들에게는 적군들이 들이닥칠 것이며 이스라엘의 영광은 아둘람까지 물러가 결국 점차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독수리처럼 대머리가 된 채 애곡하라. 그 자녀들이 장차 원수들에 의해 사로잡혀갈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고 이방의 포로로 사로잡혀가는 그와 같은 심각한 형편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애곡하지 않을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한 이방 나라 포로가 되어 낯선 먼 지역으로 사로잡혀 갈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는 곧 미가 선지자가 예언할 당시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사마리아 주민들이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 포로로 잡혀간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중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예루살렘 주민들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처참한 사실에 대한 예언적 의미를 지니고 있다. 미가 일 장 십 절로 십육 절까지 미가가 이 도시들의 이름으로 언어 유희한 것은 구체적으로 소개하진 않았습니다만, 제가 그렇게 한 이유는 일단은 미가 거주지 인근에 이 도시들이 있었기 때문이고, 특별히 블레셋 사람의 다섯 도시에 인접한 곳이며 아시리아의 산헤립이 이 도시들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는 사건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이다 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 아시리아의 산헤립 연대기에 그는 유다의 사십육 개 성벽을 갖춘 도시와 기타 무수히 많은 작은 성읍들을 정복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들 중 일부를 아스돗과 에글론 그리고 가사왕에게 넘겨주었다고 하죠. 자, 오늘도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이것을 받아서 적용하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죄로 인식하지 않으면 그야말로 수치를 뒤집어 쓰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미가가 십 절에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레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가드는 블레셋의 주요 성읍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매우 가깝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이 크든 작든 가드에 알려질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입니다. 무엇을 알리지 말아야 됩니까? 이스라엘이 현재 당하고 있는 불행이죠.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래된 원수입니다. 따라서 그 소식을 들으면 뛸 듯 기뻐할 것입니다. 그들의 조롱의 내용은 뻔하죠. 하나님의 백성 운운하더니 별일 없더라, 별것 없더라. 가드에 고하지 않으면 가드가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블레셋의 세작들에 의해 그 소식은 퍼져나갈 겁니다. 한마디로 이것은 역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된 이스라엘이 원수들에 의해서 조롱거리로 전락하게 됨을 역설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옳겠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방 원수들에게 조롱의 대상이 아니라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야 옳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야말로 세계 가운데 제사장 나라로 세움받은, 택함받은 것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민족 앞에서 당당하고 의연하게 서야 됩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이방 나라 조롱거리로 전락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삶과 태도에서 이탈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악을 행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면모를 잃어버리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죄로 인식하지 않고 고집부린 건 자, 스스로 심판을 초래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수치를 철저히 뒤집어 쓰는 것과 같습니다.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나 물건이 그 이름에 걸맞게 역할을 하지 못할 때 그것은 도리어 그간의 명성이 수치로 돌아오게 되고 조롱거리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오늘날에도 이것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나라 보수 장로교회의 민낯을 우리가 한참 전부터 보지 않았습니까? 특히 합동교단의 수뇌부는 늘 자신들이 장로교회의 적통이다, 또한 그리고 장자교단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에도 루벤은 이스라엘의 장자였으나 아버지 침상을 더럽히고 허울뿐인 장자로서, 즉 그 장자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것은 먼저 나고 자랐는가가 아닙니다. 덩치가 크냐 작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로교회의 장자로서 그 신앙을 지키고 계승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는가? 기라성 같은 선배들의 신앙 노선을 잘 계승하여 다른 장로교단의 귀감이 되고 또한 성경적인 연합을 위한 선봉장에 서서 신앙 고백적 교회 일치, 참다운 교회 일치를 이루기 위해 힘쓰고 있는가? 그렇게 했을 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일상이 그냥 정치질이고 특기가 쌈박질이고 바른 신앙의 계승을 위한 논의와 결의 따위는 없고 더블유이에이와 같은 사탄의 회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조차 하지 못하며 급기야 여성 안수에 대해서도 시류에 영합하는 모습을 보이는 그 작태 꼬라지를 보노라면 그야말로 그와 같은 허울 좋은 장자 교단이라는 명칭이 부끄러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덩치 큰 애들이 속없는 행동을 할 때 덩치값 좀 해라 이 자식아, 이렇게 말합니다. 딱 그 말이 떠오릅니다. 교회만 그렇습니까? 각 성도 역시 그러합니다. 그 사람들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갖지 못한 놀라운 복을 부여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인치심으로 영광스러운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은 존재들 아닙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진짜 성도다운 삶을 사는 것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불의를 자행한다면 당연히 세상의 조롱거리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요, 그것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현실을 자성해야 됩니다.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상실하고 교회됨이 나타나지 않으며 교회 안에 교회가 없는 현실은 결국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 그리고 거기에 속한 신자들이 얼마나 조롱을 당하는 현실로 나타나고 있나요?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니 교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세상조차도 교회를 향해서 왜 교회가 저런 일을 하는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해하는 세상은 왜 교회는 가만히 있는가라고 또한 묻죠.
얼마만큼 더 무너져야, 얼마만큼 더 조롱을 당하고 수치를 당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에게 교회라는 이름이 가져다주는 그 빛과 소금으로서의 위치는 어디로 가고 수치와 조롱만 남아 있습니까? 교회는 그 자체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 자체로 빛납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산 고귀한 보배로운 교회. 교회는 그 자체로 독특한 맛을 냅니다. 죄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죄를 죄로 인식하지 아니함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니 언제나 죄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말씀에 준행하는 삶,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재하는 죄로부터 그리고 우리 눈앞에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대적에 맞서 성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둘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선물임을 잊지 맙시다. 이미 본문 해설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십 절로 십오 절에는 열 개 지명이 열한 개 지명이 등장하는데 열 개로 보기도 합니다. 아, 이것을 이제 숫자적으로 조합을 해가지고 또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찌되었든 간에 아시리아가 남유다 왕국을 침공했을 때 유다 온 성들이 침탈당할 것을 염두에 둔 것으로 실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는 그 여세를 몰아서 남유다까지 멸망을 시키고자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죠. 이처럼 아시리아가 남유다를 침공한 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서 약 이십이 년이 지난 후입니다. 비가 오나요? 소리가 나네요. 남유다 십삼 대 왕 히스기야 십사 년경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산헤립이 당시에 사십육 개 성을 순식간에 회파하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시리아 침공으로 말미암아 침탈당할 성읍을 열한 개로 제시를 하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실제 성읍들의 숫자라기보다는 유다 전체 성읍이 비참한 일을 당할 것을 보여주는 언어 유희를 사용한 묘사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유다 성읍들도 제시된 곳은 하나도 빠짐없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은혜의 선물들이죠. 이집트에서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다 출애굽해서 그들이 정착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기업을 선물로 받고 정착하게 된 것 자체가 은혜와 감격과 감사의 이유가 아닙니까? 당연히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그 말씀을 준행하는 삶을 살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누구도 그들을 해하거나 상하게 하지 못합니다. 안정과 평화와 번영을 구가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땅이 처절한 통곡의 땅, 수치의 땅, 소망이 없는 땅, 불모지, 신속히 도주해야 될 땅, 강탈당하는 땅, 불안과 위기가 가득한 땅으로 변모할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 은혜입니다. 따라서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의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죄를 멀리하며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게 주어진 생명으로부터 이 작은 것, 내게 주어진 하나하나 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 아닙니까? 선물 아닙니까? 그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임을 생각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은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죄가 창궐하게 됩니다. 오히려 더욱더 강력하게 그것을 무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선물로 생각하지 않고 당연히 생각하고 또한 자신이 그와 같은 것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그와 같은 것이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실 때 얼마나 쉽사리 빼앗길 수 있는지, 내가 정말로 어떤 자격과 조건을 갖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내게 주어졌음을 다시금 깨달아 알기까지 혹독한 징계를 받게 되는 거예요. 자녀들이 매를 맞지 않고 마땅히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잘하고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처음부터 매를 드는 부모나 선생은 없어요. 당연히 말로 권면하고 타이르고 재차 또 권면하고 타이르고 자주 계속 설명하면서 그렇게 자녀나 학생에게 주어진 일을 그들이 당연한 듯 수행하게 만드는 것이 좋지만 저도 그렇게 하죠. 그런데 현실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겁니다. 따라서 맞아서 정신을 차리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맞아도 정신 못 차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매우 강도는 더 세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그와 같은 상황이 오기 전 하나님의 백성은 속히 정신을 차리고 그 길에 돌아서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정로로 향하되 이미 주어진 모든 선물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셋째로, 모든 죄의 뿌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십삼 절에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내게서 보였음이라 했습니다. 대체 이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라기스는 남유다 성읍 중에 가장 견고했습니다. 산헤립도 남유다 성읍들 중에 라기스를 맨 나중에 정복을 했고 거기에 주둔하면서 예루살렘을 포위할 군사를 파견하기도 했죠. 그만큼 견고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딸 시온의 금, 죄의 근본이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라기스가 강한 나라들과 대적하여 싸움을 준비하는 강한 성읍으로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준비시킨 말과 병거를 의지하게 하고 이로 인해 교만을 부추긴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유다 백성은 자신들의 반석이자 산성이며 요새가 되신 하나님, 보호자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경외하지 않고 자기 힘을 자랑하고 고집하고 내세운 면모를 반영하려고 사용된 표현입니다. 시온의 죄는 단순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 영역까지 포함됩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걸 모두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우상 숭배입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교에서 벗어난 그들의 결과니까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자기 힘과 권세를 의지한다는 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결과입니다. 세상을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실 때 노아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을 준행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유혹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소개하며 그것을 뿌리쳤습니다. 욥 역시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죄를 멀리하고 부지 중에라도 죄를 범하였을까 염려하며 살아갔던 의인이었고, 세상으로 묘사되는 바벨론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앞에서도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으며, 다니엘은 사자굴에 떨어지는 위기에서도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던 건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죄의 근본이 바로 이것입니다. 죄 중에 바로 가장 무, 무, 무거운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죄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죄 짓는 일에 있어서 전혀 스스럼도 없고 가볍게 여기고 마치 씨씨티비 앞에서 대놓고 범행을 저지르는 사람은 없듯이 거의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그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를 생각하며 늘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죄를 밥 먹듯이 짓고 같은 죄 또 짓고 또 몰래 짓고 은밀하게 짓고 그러겠어요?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도 보시는 하나님이신데 말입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이 모든 문제의 출발입니다. 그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종교적 형식을 갖추었다 해서 신상 앞에서 절하지 않았다 해서 그것이 좋은 신앙이라고 절대로 착각하지 맙시다. 특히나 보수나 개혁을 표방하는 장로교회 또는 개혁교회 중에는 예전과 형식과 율법으로 치장된 곳이 많습니다. 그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잖아요. 삶에 변화가 없는 종교는 회칠한 무덤이다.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주께 사랑하시는 파수꾼 동지들이여, 미가 일 장을 통해 이 시대를 분별하는 믿음을 갖추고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선물임을 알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갖추기 원합니다. 무너져가는 교회 현실, 교파 교단이 보루가 되어주기는커녕 성도의 신앙을 방해하는 시대, 한 사람의 깨어있는 성도로 바른 신앙 노선을 따라 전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 한 주간도 참 노고가 많으셨죠? 웬만한 이야기는 제가 목요일에 다 해드리니까 <laughs> 토요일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주일과 관련해서 공지나 광고할 것이 있으면 토요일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예배 라이브에 참석하신 우리 동지님들은 교회 알림 순서를 통해 뭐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만 어찌되었든 특별한 것은 없고요. 이번 주는 음, 똑같습니다. 뭐 특별한 것은 없고 어, 칠월달 이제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 캠프 있는 거, 팔월 일일에서 삼일 신앙수련회 있는 거, 어, 그래서 혹시나 이제 다음 주에 제가 우체국에 간다 그랬잖아요. 주소지가 그간 변경되신 분이 있으면 제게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으면 다음 주 화요일 이후에 그대로 진행시키겠습니다. 진행시킵니다. 예, 주 안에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주일을 모두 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주간도 현월이와 함께하는 구원의 여정 함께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